잘하는 성도. 그 성도가 좋은 성도입니다. 여러분이 내가 좋은 성도인가, 내가 좋은 성도가 아닌가 어떻게 측정할 수 있느냐? 하나님과 여러분이 잘 소통을 하면서 살고 있으신가? 그걸 보면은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좋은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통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 또 소통을 더 잘하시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과 마음이 건강해야 소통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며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만드셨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통하시려고, 우리와 좋은 관계를 늘 맺으며 사시려고 만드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구의 형상으로요? 하나님 형상으로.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왜냐하면 하나님과 소통하게 하시기 위해서 만드셨습니다. 흙으로 만드셨지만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사람이 뭐가 됐습니까? 영이 됐어요. 생영, 살아있는 영으로 만드셨다. 영적인 존재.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 중에서 영적인 존재는 누구밖에 없습니까? 사람밖에 없다. 다른 거는 그렇게 물론 호흡을 할 수 있고 그렇지만 영적인 존재는 아니에요. 영적인 존재는 오직 사람만, 오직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영적 존재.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영적인 사람으로 만드신 이유는 우리가 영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그래요. 영적인 교류, 영적인 소통. 영이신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우리와 소통하시기 위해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함께 대화하시고 함께 교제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영적인 사람으로 만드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과 소통하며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 목적대로 하나님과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오늘 본문 15절에 나옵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소통해야 되나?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어떻게 할까? 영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아멘. 예, 어떻게 소통하라고 하느냐? 기도와 찬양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찬양.
예, 근데 어떻게 기도하고 찬양하라는 것입니까? 영으로, 마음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고 찬양해서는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된다는 거죠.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찬양하고. 우리가 기도했을 때, 우리가 찬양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되잖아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응답하셔야 되잖아요. 그게 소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는 하는데 하나님께서 받지는 않으셔. 우리가 찬양을 올려드리는데 하나님이 그걸 안 받으셔. 그러면 소통이 아니죠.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으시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그게 이제 소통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찬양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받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소통하신다는 것입니까? 영으로, 마음으로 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것은 영과 마음인데요. 특별히 마음인데, 사무엘상 16장 7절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그 외모를 보고 사무엘이 기름을 부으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니야! 그리고 사무엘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 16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항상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찬양할 때도 하나님 뭘 보세요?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느냐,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느냐, 이제 그걸 보신다는 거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왜 하나님 그냥 바로 들여보내 주셔도 되는데 40년 동안이나 그 힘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뭔가? 신명기 8장 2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신명기 8장 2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너를 주시며 너의 시간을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 알려 하시리라. 네, 왜 광야길을 걷게 하시 40년 동안이나? 내 마음이 어떠한지, 내 마음이 어떠한지 알려고, 마음을 보시려고 그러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와 찬양을 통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하지만 거기에 들어있는 우리의 마음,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느냐, 찬양하고 있느냐, 진실한 마음으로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찬양하고 있는가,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그냥 입은 기도하고 있는데, 입은 찬양하고 있는데 마음은 아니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소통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영으로는 무엇입니까? 영으로, 영적으로, 거룩한 영으로입니다. 거룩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죄사함 받았잖아요. 회복되어졌습니다. 우리 영이 거룩한 영으로 회복되어졌어요. 그 거룩한 깨끗한 순결한 영적인 그런 상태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이 막 그냥 죄가 들어오고 그러면 더럽혀지잖아요. 그러면 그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온 그런 영적 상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면 그게 하나님 기도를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거룩한 그 상태, 거룩한 깨끗한 그 영적 상태로 기도하고 찬양할 때. 그래서 여러분 죄가 있으면 기도가 안 돼요, 잘. 그런 경험하신 분 계시죠? 내가 뭔가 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찔리는 게 있어. 뭔가 내가 좀 걸리는 게 있어. 그리고 한번 기도를 해보세요. 기도가 술술 잘 나오나? <laughs> 경험한 분은 아세요. 기도가 안 나와요. 왜냐하면 우리가 거룩한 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가 턱하니 막힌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이게 잘 안 나와. 우리가 찬양하는데 이게 잘 안 나와요. 뭔가 찝찝하고 걸리고 그래. 그러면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점검을 하셔야 돼요. 내 안에 지금 뭐 죄가 있나? 내 안에 지금 뭔가 잘못된 게 있나? 이거를 이제 점검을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게 있다 그러면 회개를 하셔야 된다. 먼저 막 기도하기 전에 찬양하기 전에 먼저 씻어낼 거 그거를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래서 거룩한 영, 깨끗한 그 영적 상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소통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이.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성령 충만해서 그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와 찬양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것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누구 거 받으셨죠? 네, 아벨은 받으셨고 가인은 안 받으셨어요. 왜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고 왜 하나님께서 차별하시는 겁니까? 왜 누구는 받고 누구는 안 받고 왜 그러셨을까요? 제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가 정말 거룩한 영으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느냐, 그런 것 없이 형식적으로 드렸느냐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우리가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 영으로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 우리 예배 시작할 때마다 이 말씀하시죠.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 찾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영과 진리가 뭐냐? 거룩한 영적 상태. 회개하고 죄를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로, 그 다음에 진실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려면 거룩한 영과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해야 된다. 예배뿐만 아니라 기도와 찬양도 마찬가지입니다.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 이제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와서 성전 다시 짓고 성벽 다시 재건하고 그 다음에 신앙 회복하고 그리고는 믿음 생활 잘할 줄 알았습니다. 아, 이제는 됐구나. 이제는 문제없고. 근데 또 실패를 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거룩하지 않은 영적 상태, 진실하지 않은 마음으로 형식적인 예배, 기도, 찬양을 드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긴 드려요. 기도하기는 해요. 찬양하기는 해요. 안 하는 게 아니에요. 하긴 해. 예물 드리긴 드려요. 그런데 영적으로 그 마음이 거룩하지가 않은 거예요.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닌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과의 소통의 발목을 잡은 것이죠. 걸림돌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말라기 이후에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침묵을 하세요. 너랑 소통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너랑 이제 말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소통이 단절된 것이죠. 하나님과 소통 잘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여러분 죄가 있으면 꼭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을 좀 거룩하게 깨끗하게 해서 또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소통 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상태, 마음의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영적으로 마음이 건강하고 좋아야 하나님과 소통을 잘해요. 근데 사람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과도 소통을 잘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과 소통을 잘할 수 있을까? 여러분, 소통 잘하는 사람은 마음이 건강한 사람이래요. 그리고 영적으로도 건강한 사람이 소통을 잘한답니다. 마음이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은혜가 충만하대요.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고. 그래서 인상이 좋대요. 인상이. 인상이 얼굴이 환하답니다. 네? 얼굴이 환한데요.
인상을 이렇게 안 쓰시고 이게 밝다는 거예요. 사람이 밝대요. 마음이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이 표정이 밝고 얼굴이 밝대요. 그리고 잘 웃는답니다. 누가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별거 재밌는 것 같지도 않은데 막 웃는데요. 깔깔깔 그러면서 막 좋아서 막 웃는데. 그리고 유머 같은 것도 잘 이렇게 하고 그런데요. 마음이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들. 그런데 그리고 계절의 변화에 민감하답니다. 단풍이 딱 들잖아요. 어머, 저 단풍 좀 봐. 어머, 저렇게 예쁘게 단풍이 들었어. 어머, 어머, 이런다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건강한 사람들은. 근데 단풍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마음이 건강하지 않으면 모른다는 거예요. 단풍이 들든지 말든지 아무 관심이 없어요. 이 마음이 건강하지 않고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으면 딱, 물론 계절을 안 돼요. 두 가지만 안 돼요. 덥다, 춥다. 더워 죽겠다, 추워 죽겠다. 두 가지만 안 돼요. 죽겠다. 아, 더워 죽겠네. 추워 죽겠네. 그런데 정말 건강한 사람, 마음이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들 되게 민감하다는 거예요. 저걸 보면, 아, 달 보면서, 아, 달이 너무 예쁘다. 보름달인가 봐. 아, 그걸 보고 감동하고 감탄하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요, 이 그냥 일반적인 생물들하고도 이야기를 한대요. 나무나 꽃이나 고양이나 짐승이나 이런 그 생물들하고도 대화를 한대요. 여러분 혹시 대화해 보신 분 계십니까? 아, 많이 하신다고요? 건강한 거래요. 어린 아이들 보면은 전 세계의 모든 아이들이 공통점이 있는데 동물들하고 대화를 한대요. 동물원에 가거나 뭐 개나 고양이 보면 가가지고 막 얘기를 시키고 말을 한대요. 너 배고프냐? 내가 먹을 거 줄까? <laughs> 이러고 얘기를 한대요. 아이고, 너 너무 예쁘다 그러면서 막 대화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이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동물을 보면 막 먹으려고 그런대요. 확 잡아먹어. 막 돌아다니는 거 보면 이걸 확 먹어버려. 내 안에 개 있다 막 그러고. 네. 막 칵 끌치려가지고 먹어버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건강의 마음의 건강, 영적인. 근데 건강한 사람은요, 말도 잘한대요. 말도 되게 다른 사람 듣기 좋게 부드러운 말을 잘한대요. 그래서 소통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잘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듣기 좋은 말, 선한 말, 필요한 말, 유익한 말을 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나님 주시죠. 우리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해 깨달은 마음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말 많이 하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다섯 마디를 해도 깨달은 마음으로, 그러니까 좋은 마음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고 영적으로 깨닫고 마음이 건강해져서 그 건강한 마음으로 어떤 말을 누구에겐가 했다. 그럼 그 말이 진짜 좋은 말이라는 거예요. 그게 유익한 말이라는 그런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런 말을 잘하는 사람이 소통을 잘한다는 거예요. 소통을. 사람과도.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여러분 말씀으로 깨닫고 내가 마음이 건강해져가지고 그 건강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소통을 잘하는, 그렇게 소통을 잘하고 계신가요? 어떠신가요? 부부간에 소통 잘하고 계신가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 부부는 대화가 없어요. 아니 집구석에 들어오면은 맨날 잠만 자요. 저 남편은 잠만 자고 대화를 하지 않아요. 제 말 들으려고 하지 않아. 집안일도 좀 도와주고 그래야 되는데 손 하나 까딱하지를 않아요. 아이고. 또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 아내는요, 다 할 말이 있어요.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해요. 잔소리를 너무 많이 말하고 싶지가 않아요. 제가 들어올 때부터 계속 잔소리를 해가지고 저는요 그냥 자는 게 편해요. 그냥 자는 게 편해요. 아우, 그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부부가 소통이 안 돼. 여러분 자녀들과는 소통을 잘 하십니까? 아이고 목사님, 이 자식들이 말을 들어 처먹어야죠. 아이고 말을 안 들어 처먹어요. 공부하라고 해도 게임만 하고 맨날 핸드폰만 가지고 공부하지를 않아요. 못 살겠다는 거예요. 정말 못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애들은 할 말이 없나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 엄마는요 맞는 말을 하시는데 꼭 기분 나쁘게 해요. 맞는 말을 하는데 꼭 기분 나쁘게 해. 놀라운 은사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맞는 말을 하면 기분 안 나쁘게 해야 되잖아요. 기분 나쁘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목소리의 톤도 되게 중요하답니다. 목소리의 톤. 그래서 너무 이렇게 고음을 빠르게 하면 안 된대요. 이렇게 중저음으로 이렇게 해야 된대요. 이렇게 낮은 음으로 이렇게 해야 된대요. 아들아 공부해라. 얼른 네 방에 들어가라. 이렇게 지혜비를 닮았나. 이렇게 <laughs> 좀 낮은 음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해야 된대요. 예. 그래 기분이 안 나쁘대. 기분이 안 나쁘대 일단. 그런데 우리 한국 엄마들은 어떠세요? 대체로 톤이 높아요. 그리고 빨라요. 빨리 공부해! 빠르고 높아.
엄마 틀린 얘기 하는 사람 아니야? 엄마는 기도의 사람이야? <laughs> 그래서 엄마는 성격이 대쪽이야? 그러면서 엄마 시키는 대로 해. 그런 얘기를 하면은 엄마가 듣기가 싫다는 거예요. 엄마 말 듣기가 싫다는 거예요. 맞는 말인데. 그래서 가족 간에도 소통이 너무 힘들어요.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을 잘해야 됩니다. 말을 잘해야 돼요. 깨달은 마음으로, 건강한 마음으로 좋은 말, 선한 말, 따뜻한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해야 된다. 요즘 얼마나 힘듭니까? 회사에서 힘들잖아요. 그러면 우리 남편들께서 누구한테 힘들다 그러겠어요? 힘들면 누구한테 힘들다 그러겠어요? 아내한테 하겠죠. 집에 와서. 그러니까 아내한테 힘들다고 할 때가 있잖아요. 아, 나 너무 힘들어. 그럴 땐 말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내들이. 아이고, 당신 힘드시죠? 당신 잘하고 있어요. 아이고, 힘내세요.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그러면 남편들이 막 되게 막 힘이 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주면. 고맙다는 얘기는 안 해요. 절대. 죽어도 안 해. 그런 얘기 해도. 그래도 속으로는 고맙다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힘이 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집사님은 남편이 이제 회사 갔다 와서 나 좀 힘드네. 그러면 그런데요. 나는 너 만나서 더 힘들어, 이 화상아. 나는 너 만나서 더 힘들어. 응? 네 애 낳아서 키우느라 난 더 힘들다고. 그때 그 오빠가 결혼하자 그럴 때 결혼했어야 되는데. 막 그러면서 내가 정말. 그러면 남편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내 아내하고는 더 이상 대화가 소통이 안 되는구나. 이렇게 더 이상 말하고 싶지가 않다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힘들다고 할 때가 있잖아요. 힘들다고 막, 힘들다고. 그러면 막 힘들다고 할 때 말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이들한테도. 그러면 관계가 아이들하고 굉장히 좋아진대. 소통이 잘 된대. 엄마, 아유, 나 힘들어. 그러면, 아이고, 우리 딸 힘들지. 아이고, 우리 아들 힘들지. 요새 학교에서 공부하느라고 또 경쟁사회 우리나라 특히 더 힘들잖아요. 아이고, 힘들지. 그래도 너 잘하고 있어. 힘내. 이렇게 얘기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굉장히 힘이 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이 엄마한테 엄마 나 힘들어. 그러면 그런데요. 엄마는 너 때문에 더 힘들어. 이 화상아. 그러면서 <laughs> 너 지혜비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내가 저걸 안 날라고 했는데 저거 덜컥 생겨가지고 아이고 아버지 주여 너무 힘들어요 주여. 저걸 다시 집어넣어버려 그냥.
철들어가지고 다시 나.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 딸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들이, 아, 우리 엄마랑은 더 이상 대화가 안 되는구나. 소통이 안 되는구나. 아, 새엄마랑 해야 되겠구나. 그리고 오늘 우리 애들에게 한번 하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말씀 듣고 그냥 말씀도 끝나버리면 안 되잖아요. 뭔가 실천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집에 가자마자 바로 하지는 마세요. 갑자기 엄마가 안 하던 거 하면 애들이 극도로 불안 증세를 느낍니다. 우리 엄마 왜 저러지? 예배 끝나고 문자를 이렇게 주나요. 아이들은요, 카톡, 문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직접 말하는 것보다 문자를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엄마가 아이들한테 그러라는 거예요. 엄마가 우리 아들 사랑하는 거 알지? 그리고 끝에다 하트를 딱 날려줘요. 아빠가 우리 딸 사랑하는 거 알지? 하트를 딱 날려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트 못 하시는 분들은 한글로 하트 이렇게 하트 이렇게 해서 그냥 보내주시면 돼요. 하트 찾기가 어렵거든요. 경상도 사람들은 낯간지러워서 그런 거 못한대요. 그런 거 못해. 아우, 낯간지러워. 근데 경상도 아버지가 했대요. 아빠가 우리 아들 좋아하는 거 알지? 그리고 딱 하트 해가지고 보냈대요. 근데 아들한테 답장이 왔대요. 와, 목사님이 시키드나? <laughs> 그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시키드나? 그 아버지가 안 하는 걸 하니까 아들이 이제 눈치를 챈 거죠. 근데 그 다음에 또 카톡이 온 거예요. 아들한테. 이렇게 보니까 딱 떴대요. 나도. 그리고 하트가 딱 왔다는 거예요. 아빠가 아들 좋아한다 보내니까 나도 하트. 여러분, 시켜서 해도 아빠에게 그 말 듣고 싶은 거죠. 그 표현을 듣고 싶은 거죠. 아들은. 여러분, 이 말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하는 게. 미국 영화를 보니까 그런 장면이 나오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아이가 이렇게 접시를 딱 깼어요. 뭐 이렇게 잘못하다가 막 이렇게 하다가 접시를 깼어. 그러니까 미국 엄마가 막 달려와가지고 아이를 탁 안으면서 Are you okay? No problem. Don't worry. I love you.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접시 깨져도 된다는, 너만 안 다치면 괜찮다. 너 사랑한다. 그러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가 막 그 자존감이 건강해지는, 마음이 건강. 엄마가 건강한 마음으로 아이한테 그런 말을 해주니까 아이가 막 건강해지는 거예요. 아, 막 자존감이 생기고. 미국 엄마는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미국 엄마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Are you okay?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미국 엄마. 저도 저 어렸을 때 접시 깬 적이 있거든요. 접시를 딱 깼는데 너 괜찮니? 너 어디 다친 데 없어? 안 다쳤어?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넌 눈을 어디다 달고 다니냐? 넌 눈을. 그러니까 미국 엄마랑 한국 엄마는 일단 달라요. 달라. 한국 엄마. 이게 얼마짜리인데 깨냐? 다 깨버려라, 다 깨버려. 그 미국 아이가 물놀이 하다가 물에 딱 빠졌잖아요. 그러면은 그 아빠가 다 건져가지고 Are you okay? 그리고 묻는다는 거예요. No problem. Don't worry. I love you. 걱정하지 말아라. 너 안 다쳤으면 괜찮다. 사랑한다. 그런 말을 들으면 아이가 너무 정말 건강해진다. 말이 이렇게 중요해요. 저도 옛날에 저수지에서 한번 빠진 적이 있거든요. 빠져 죽을 뻔했는데 어머니가 모르셨으면 좋은데 형이 일러가지고, 하여튼 형하고는 맨날 싸웠으니까 형이 일러가지고 엄마가 알게 되셨어요. 집에 몰래 들어가는데 어머니가 저를 딱 보더니 야, 너 괜찮냐? 안 다쳤어? 어? 너 큰일 날 뻔했네. 너 괜찮아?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너 나가 뒤져라, 너. 너 뒤져, 그냥. 그냥 가서 물에 빠져 뒤져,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역시 한국 엄마와 미국 엄마가 좀 틀리구나. 똑같은 말이라도요. 그렇게 좀 좋은 말하고 깨달은 마음으로, 네, 선한 마음으로, 건강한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내가 건강하지 않는데 좋은 말이 나올 리가 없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내가 충만히 받고 그 좋은 말이 안 나와요. 좋은 인상이 안 나와. 좋은 표정이 안 나와. 웃음이 안 나와요. 그런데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영적으로 충만해야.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하고 마음이, 여러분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건강하고 그럼 좋은 말이 나올 줄 믿습니다. 그 소통 전문가 김창학 교수님 강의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요. 교수님이 어머니가 칠순이셨나 봐요. 칠순이셔서 어머니에게 뭘 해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금강산 구경을 시켜드려야 되겠다. 그때는 이제 금강산 구경이 됐으니까. 그래서 예약을 하고 어머니께 전화를 딱 드렸대요. 어머니, 제가 어머니 칠순이어서 금강산 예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전라도 해남 분이신데 사투리를 되게 심하게 하신대요. 뭐단디 금강산 구경하냐, 뭐단디. 나 지금 70 넘었는디 3년 후에 뒤져버려. 3년 후면 뒤져. 그러니까 금강산 구경 필요 없어. 그리고 뚝 끊으시더래요. 그래서 교수님이 고민을 했대요.
이거 돈을 달라는 건가? 고민이 되더래요. 고민을 하는데 조금 있다가 누나가 4명인데 그 중에 셋째 누나가 전화를 했대요. 전화가 왔대요. 아주 기분 나쁜 목소리로, 야, 창호가, 너 때문에 우리 딸도 힘들어 죽겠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왜 그런가 알고 보니까 어머니가 전화를 뭐단디 하고 전화를 딱 끊자마자 딸들에게 싹 전화를 돌렸다라는 거예요. 아들 창옥이가 나 금강산 시켜준다고 하는데 너희 딸년들은 밥만 먹고 똥만 싸는 년들이라고. 그리고 계속 너희들은 밥만 먹고 똥만 싸는 년들이라 밥만 먹고, 그리고 이제 내 딸들은 다 돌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끊자마자 5분도 안 돼가지고 첫째 누나부터 막내 누나까지 싹 돌리셨다는 거예요. 시간을 보니까 뭐단디 하고 끊자마자 싹 돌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이 아셨다는 거예요. 아하, 어머니의 뭐단디는 빨리 금강산 티켓 끊어라. 빨리 통장에 돈 넣어라. 뭐 이런 이야기시구나 하는 걸 아셨다는 거예요. 말은 아니라고 하지만 마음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하고 소통하기가 참 어려웠대요. 어머니는 그 마음의 표현을 잘 안 하니까. 전혀 다른 걸 얘기를 하시니까. 근데 깨닫는 마음으로 어머니가 뭘 원하시는가를 건강한 마음으로 보니까 어머니의 본심을 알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머니하고 소통을 잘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설 명절이 오잖아요. 이제 다음 주면 이제 설 명절이 이제 오는데.